어, 내 뒤에 에이텐.
여기 네, 에이텐 저놈은 이걸로 잡아야지. 시커, 시커 켜봐.
걔는 그 기만체 미사일 연동 그게 있어서.
좋은 승부였다. 야, 야, 씨, 아군이 날 쏘고 있어.
좋은 승부였다. <laughs>
심지어는 아, 편대원이었어. 아, 나 딱 봤다.
아니, 늑구, 늑구님이랑 겹쳐 있어서.
<laughs> 끼야.
뭐야, 승리 미사일 올려치기 올려치기.
나한테 오는 것 같은데, 미사일.
싸 M이라 안 돼요 이거.
음.
아, 제.
기체가 속도가 안 나온다. 이유는 모르겠는데. 뭐 맞아서 이러나? 왜 이렇게 속도가 안 나오지? 근데 제가 쏘는 사와 엠, 아, 스, 스, 스톡인가? 왜 안, 왜 안 죽었지, 나? 신기하네.
싸 M, M이에요 M.
M인데 왜 안 죽었지, 나? 죽어야 되는데.
제 속도가 너무 느려가지고 못 따라온 거 아닐까?
아니, 거리가 엄청 가까웠거든요.
그래?
음. 야, 확실히 자탑이니까 재밌다. 음. 옛날 이랬는데. 예.
그래도 그 우리나라에서 레, 레이건 이용한 무장이 세계 최초로 나왔다는 게 <laughs> 난 아직도 뭐지 싶긴 해요.
음.
<laughs>
레이저 말하는 거 아니에요, 레이저?
네. 아, 레이저 관련된 무장이 저희 나라에서 처음으로 나왔대요.
음.
이 배치 실전 배치된 게.
그쪽에 연구가, 예, 되게 많이 돼 있다더라고요. 그 배터리 관련된 기술하고 이런 게 생각보다 진척이 엄청 많이 됐대요. 그래서 그게 이제 쓰는 출력을 이제 거기서 부르는 게 있더라고요. 뭐 거기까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이를테면 이제 출력이 백짜리 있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이미 만드는 거야. 근데 다른 나라에서 오십짜리 만들었는데 이거 엄청 작고 소형이고 출력 좋다고 갔다가 우리가 더 좋은 거 있으니까 뻥져서 갔다 그러더라고요. 우리가 이미 다 개발을 해버린 거예요. 그 심지어 실제 상용화 됐잖아요. 그게 카드라가 아니라. 예, 그 우리나라는 군무장의 무기를 구라를 칠 수가 없잖아. 지금 전쟁 중이라. 걸리면 훅 가니까.
저 교육도 못 받고 왔는데 자네는
응.
어, 저희 막내 비알이에요?
사람도 없는데 그런까지 가르쳐야 한다는.
예. 얘는 맨날 막내 삐아린 것 같아. 예, 맨날. 십에서 십삼이 돼 말이죠.
예, 예.
음. 뭐 날라와야 되는데
아니
밖,
조용하지.
우리 우리 십일 점 영 탈 때도 십이 점 영만 클릭하고.
밖으로 날라요.
편대하면 항상 이게 와, 우리 아군들 쏘는 거 보세요.
그냥 편대뿐만이 아니라 혼자 돌릴 때도 이비할 때 너무 그냥 어려워요.
와, 장관이네. 음. 네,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에스텀이 좀 타기 힘든 게 그거 같아요. 그러니까 십이가 비알이 힘들어서 그래. 자탑이면 사실 꿀이에요, 꿀. 반갑습니다. 자, 다들 추석 잘 마무리하세요. 연휴. 음. 마, 진짜 추석 때는 사람이 살찔 수밖에 없는가 봐. 먹을 게 너무 많으니까 오다 하나 가다 하나 먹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막 그냥 <laughs> 항상 포만감 상태인 것 같아.
그 오색 꼬치전 있잖아요.
음.
세 개인가? 그거에 사백 칼로리래요.
어, 밑에 이거 뭐야? 아.
이게 뭐 꽂았냐에 따라 다르던데. 그냥
네, 그렇죠. 뭐, 뭐가 있냐에 따라 다르겠죠.
다르겠지만
뭐 햄이냐, 뭐 저 뭐냐. 어, 와.
아니 기, 기본은 그냥
방금 락 풀렸는데 마지막에 정말 유도로 맞췄어요. 와, 한참 걸렸는데. 이런 건가? 이야.
감사합니다 살려주셔서.
<laughs>
<laughs>
뭐지? 방금 내려찍기 각도이기도 했고 썩 좋지도 않았는데요. 그러니까 락 풀려도 그냥 가만히 놔뒀거든요. 맞더라고요. 알이사 이렇게 맞추나? 이런 느낌인가? 음. 그러니까 평소에 이제 락 풀려도 쫓아가는 것보다 한 두 배는 더 오래 쫓아간 것 같은데 느낌이.
아니 얘 진짜 저고도 비행 능력이 더 좋아진 느낌이야.
토네이도요?
편해.
선회가 이제 근데 선회가 좋아지는 만큼 이제 속도는 잘 빠지던데. 죽었고.
속도는 잘 빠지긴 하는데 그만큼 선회는 안 하면 되는 된다는 주의라.
아직 매직 투 한 발 더 쏘기 전에 죽을 수 없다.
죽었고.
선생님 살려주세요.
어?
<laughs> 선생님한테 도망가야겠다.
제가 할 말이에요. 제가 할 말이에요. 제가 할 말이에요. 에프 십육 쫓아오고 있어.
<laughs> 아무나 살려줘. <laughs> 박님 살렸어. 박님 어디 갔지? 있나?
아,
어, 머리 위에 뭐야 이거? 죽은 놈이 쏜 거야? 아, 깜짝이야.
와, 내 뒤에 이거 끈질게 따라오네.
아, 맞았어. 아, 나도 맞췄지. 됐다. 음. 이 정도면 내가 할 건 한 것 같다.
나 살리고.
그때는 사바지, 사바지도 전방위 라군이 돼가지고 위에서 내리찍으면서 진짜 한 천삼백, 천사백, 천오백 이렇게 내리찍으면서 쏘면은 사와일처럼 날아갔거든. 사거리도 멀, 멀고. 야, 이 오른쪽 구름 속 들어가면 아무것도 안 보이겠다. 씨. 구름, 구름으로 행위예술하고 있네 지금 보니까 개발자들이. 예술은 네 돈으로 해. 왜 남의 돈으로 예술하고 있어. 아, 지금 아까 뉴스 보니까 유비소프트 주식이 완전히 초창기 때만큼 박살나 버렸다더라고요. 와. 유비소프트.
유비소프트 그것 때문에 한국 회사 문 닫았대요.
예.
돈이 없어가지고.
빡. 아, 이거 안 맞네.
유비소프트는 옛날부터 약간 one tool이었잖아.
네, 저는 개인적으로 유비, 유비소프트 게임에서 되게 좋아하거든요.
레, 레인보우 식스도 죽었고 어쌔신 크리드도 거의 죽었고. <laughs>
네. 다 죽었네. 산 게 없네. 산 자식이 없네.
지금 나온 게 별로 없어요. 아, 아,
아, 그냥 그 게임을 떠나서 그냥 유비소프트 자체가 한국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게임 회사에서
그쵸. 예. 근데 그놈의 그 피씨에 빠져가지고, 피씨. 피씨 빠진 회사들 지금 곡소리 나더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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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탑이라 확실히 좀 여유가 있다. 아, 뭔가 좀 편안하다.
이 점 오 대 잡았어요.
예.
한 대는 맞췄는데 잘 나네.
형님 뒤에 에프 파이브 붙었어요.
똥파. 편안해. 확실히 가까워지는 애가.
형님, 걔 제가 한 대 때려놓은 애예요. 마무리 저...
아, 안 죽어. 죽어.
제가 먹겠습니다, 형님. 예. 주워 먹는 것도 실력이잖아. 보여드리죠.
어, 팡님 기만채. 아, 주워 먹을 수 있다면서요. <laughs>
아,
주워 먹고 싶어요, 저도. 어, 안 먹고 싶겠어. 어.
아, 아,
최선을 다했어. 내가 할 수 있는 액션 이런 거 다 했어.
못 드셔서 제 걸로 안 돼요. 삼 인분 했어요. 들어가서.
<laughs>
<laughs>
어, 내 뒤에 에이텐.
여기 네, 에이텐 저놈은 이걸로 잡아야지.
어.
시커, 시커 켜봐.
걔는 그 기만채 미사일 연동 그게 있어서
좋은 승부였다. 야, 야, 씨, 아군이 날 쏘고 있어.
좋은 승부였다. <laughs>
심지어는 아, 편대원이었어. 아, 너 딱 봤다.
아니, 늑구, 늑구님이랑 겹쳐 있어서.
<laughs>
뭐야, 승님 미사일 올려치기, 올려치기.
나한테 오는 것 같은데, 미사일은.
아, M이라 안 돼요 이거.
음.
아, 제,
기체가 속도가 안 나온다. 이유는 모르겠네. 어, 맞아서 이러나? 왜 이렇게 속도가 안 나오지? 근데 제가 쏘는 사와 엠, 아, 스, 스, 스톡인가? 왜 안, 왜 안 죽었지, 나? 신기하네.
싸 M, M이에요, M.
M인데 왜 안 죽었지, 나? 죽어야 되는데.
제 속도가 너무 느려가지고 못 따라온 거 아닐까?
아니, 거리가 엄청 가까웠거든요.
네?
음. 야, 확실히 자탑이니까 재밌다. 음. 옛날에 이랬는데. 예.
매버릭 달고 캐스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폭탄.
솔직히 이탐 탈 바에 똥파탐.
아, 지금 미국 캐스 비알 상관없이 제일 좋은 건 뭐죠? 에프 십육인가?
지금 일일일이 제일 좋아요.
아, 그래요? 어, 에프 십육보다 일일이 더 좋아요.
아,
캐스. 에프 십육 아니야?
그러니까 캐스 성능으로 보면 일일일이 좋고요.
네.
근데 이제 그, 그 적 공중까지 생각하면 에프 십육 씨가 좋긴 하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탑방에서 탄다 치면은
네. 그러면 C로 암람 견제하면서 다 할 수 있으니까 C가 제일 좋고.
그럼 뭐 폭탄은 못 합니까? 매버릭요?
네.
네.
매버릭.
바로 오른쪽에 있네.
특성이 있어요. 아니면은 그 공대지 원툴 하면은 수이십오 에스엠 쓰리.
어, 저 이거 다음 판에 한 판만 쉴게.
에프 일일일은
왜요? 뭐 전화 왔습니까?
전화 전화해야 돼가지고 이 판만 하고.
아, 예, 알겠습니다.
아, 근데 아드바크가 고도 육 점 구 일직으로 날라오는 거야. <laughs> 따라올 사람이 없더라고요. 아드바크 아닌 이상. 이 가속도도 은근 좋아가지고 아드바크가.
해줘! 이 정도면 해줄만 하잖아.
아, 에스탐이랑 해동은 좀 빡세네.
오케이. 이거 어디 갔노? 이거? 죽었네. 오케이. 이 정도면 된.
탑방이 에스텀이라서 에스텀이 제일 무섭네요. 수성으로 달려와서 적을 박아버려.
해동이 좀. 어.
일단, 일단 쏘고 보는데요? 어, 너무 무서운데?
아, 근데 기만치 없다. 큰일 났다.
그럼 나도 일단 쏘고 봐.
아, 롤로 쳤어.
아, 죽었네.
자, 승리, 똥파,
요새 탑방에서만 노니까 롤로 치는 거
아?
똥파. 걔가 마지막인 것 같은데.
까먹어.
살면 돼.
나 이제 한 바퀴 돌아왔는데?
살면 돼. 아군은 갑니다.
<laughs>
모든 아군이 그리 가고 있어요, 지금. 버텨.
제 스페로우도 가고 있습니다.
저 선회 하나는 누구야?
저이고.
비켜! 니 때문에 락을 못 잡겠어. 죽여버린다. 어제, 어제 누가 이렇게 죽었지?
미안해요.
깔짝거리다가. 안 살려준다.
<laughs> 미안해.
어?
<laughs>
<laughs> 의대 적군하고 겹쳐가지고 같이 보내버리는 거지.
<laughs> 아, 이 앞에, 앞에 지나갔다고 진짜.
자, 편대장이 알린다. 일단 잡아라. 아무거나 잡히는 대로. <laughs>
뭐야, 응징님한테 가 있는데?
어, 뒤쪽에 뭐 한대 제가 마지막 같은데. 제가 마지막. 수 이십오네, 수 이십오.
안녕, 이것은 스페로라고 해.
어시라도 줘, 어시라도. 아, 왜 나가는데?
어, 늑구님이랑 응들 아무나 왜 이렇게 맞지?
<laughs> 뭐야, 뭔데, 뭐가 나오는데? 나 기만치도 없어.
<laughs>
안 돼.
아니, 미사일 쏜데 두 분 타이밍, 타이밍 짓게 지나갔어요, 앞으로.
기가 막혔다.
거슬린다 이건가요?
<laughs>
자, 거슬리는 건 저기는 아군은 없다. 일단 까고 봐.
아, 오-